안녕하세요. 무병장수 데이터 시대를 열어가는 그레이스의 따지는 TV입니다. 한동안 좀 쉬었거든요. 다시 돌아온 따지는 TV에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성원을 보내주세요. 오! <laughs> 역시 저희 집 식구들은 모두 방청객급의 호응도를 가지고 있다는 <laughs> 사실입니다. 자, 돌아온 따지는 TV, 오늘 나눠볼 이야기의 주제는 바로 그릭 요거트예요. 뭐 요거트 뭔지 다 아시잖아요. 그릭 요거트, 왜 그게 대체 뭐길래 그렇게 많은 몸매가 좋은 사람들과 좀 예쁘다는 사람들은 그릭 요거트를 찾아대는 것인지 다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릭 요거트가 무엇일까요? 마트 가면 딸기맛 요거트, 블루베리, 복숭아 뭐 이런 다양한 맛의 요거트가 있잖아요. 그거 딱 여시면 하얀색 떠먹는 요거트에 과일이 이렇게 콕콕콕 박혀있고 먹을 때 그 맛이 나죠. 그리고 상당히 달콤해요, 보통의 경우. 그러면 그릭 요거트는 요거트에 무엇이 박혀있는 것이냐? 아니요. 그리스 스타일로 만들어진 요거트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보통 분들이 그릭 요거트 드시면서 어떤 생각하냐면 너무 새콤해! 그런 말씀 하시거든요. 실제 다른 과일이 첨가가 되어 있고 단맛이 나는 요거트보다는 확실히 신맛이 더 많이 나기는 해요. 그래서 요즘은 조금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그릭 요거트 제품도 시중에 나와 있는데, 그런 제품들은 드시면 전통적인 그릭 요거트의 아주 새콤한 맛보다는 조금 단맛이 가미가 되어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 제품들을 가지고 나와서 먹는지 한번 지켜보세요. 보이세요? 지금 똑같은 컵에 굉장히 비슷하게 생긴 요거트 세 종류가 있거든요. 뭐가 뭔지 제가 한번 볼게요. 일단 요거 뭔가 표면이 울퉁불퉁하고 되직합니다. 뚝 하고 떨어지는 정도의 제형을 가지고 있고, 가운데 이것도 약간 느껴지세요? 저는 약간 뻑뻑뻑한 게 느껴지는데 이런 정도의 질감을 가지고 있네요. 제일 바깥쪽에 있는 아이는 어허! 저는 섞어보니까 알겠는데 요거 일반인가 봐요. 엄청 보들보들하게 이 액체 돌아가듯이 솔솔솔 돌아가요. 우리가 다 상상하는 바로 그 맛이겠죠? 아우, 달콤해라. 초등학생들이 좋아하는 엄마 나 요구르트 먹고 싶어요 할 때 주시면 되는 거예요. 가운데 거 먹어볼게요.
요것은 그릭입니다. 그릭인데 단맛이 나요. 먹기 편한 그릭. 일반 요거트보다는 확실히 뻑뻑하고 맛은 신맛이 조금 더 올라오지만 달콤해요. 굉장히 편하게 드실 수 있어요. 이거 먹어볼게요. 아하, 단맛은 1도 나지 않습니다. 저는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근데 일반 분들은 무슨 맛에 먹니? 약간 떠먹는 느낌으로 치자면 두부 막 으깨 놓은 거를 면보에 한번 거르고 먹는 느낌? 그런 느낌인데 단맛이 전혀 없어요. 어떤 제품인지 한번 제품 자체를 제가 볼까 봐요. 마트에 가시면요, 정말 요즘 유제품 코너에 하나 가득히 냉장칸에 각종 다양한 회사에 무슨 무슨 요거트라고 붙여진 제품들이 쫙 진열이 되어 있잖아요. 그런 제품 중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맛, 내 건강에 가장 도움이 되는 제품? 그런 게 뭔지 살짝 고르실 수 있는 팁을 드려볼게요. 제가 단맛이 나요 라고 했던 거 띠링! 제가 일반 요거트 제품 중에서 가장 많이 실제로 구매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아주 익숙한 맛이기도 하고 우리 모두 편하게 누구나 이 한 통 내지는 두 통 정도 열심히 먹을 수 있는 그런 거고요. 가운데 띵동 그릭 똑같은 풀무원 다농 제품인데 하늘색 뚜껑 그릭 요거트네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요, 실제로 단맛이 좀 많이 나는 형태의 가당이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뒷면에 우리가 누구나 영양성분 표시사항을 보실 수 있잖아요. 그 상황을 보시면서 얘가 가당이 들었구나, 탈지 분유가 들었구나 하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가장 마지막에 제가 아, 정말 아무런 단맛이 나지 않네요 라고 했던 제품은 지금 일동 후디스 그릭 요거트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아예 제일 위에 표면에서부터 나는 무설탕이에요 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요거트라는 제품 자체가 우유를 유산균으로 발효시키면서 좀 더 단단하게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유 먹으면서 우와 달콤하다 그런 생각 안 하시잖아요. 그래서 요거트 자체에 단맛이 나는 건 뭔가를 넣었기 때문에 단맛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무설탕이라든지 가당을 하지 않았다든지 하는 제품 같은 경우는 실제로 먹었을 때 우유에서 우리가 단맛을 느끼지 못하는 것처럼 요거트에서도 단맛이 나지 않는답니다. 제가 방금 맛을 본 세 가지 제품 중 저의 오늘의 픽 최애템 띵! 무설탕 <laughs> 그릭 요거트. 이 제품 제가 이거 새 제품인데요. 한번 까볼게요. 까보고 나서 제가 이거를 굳이 왜 깐 것을 <laughs> 보여드리는지 말씀드릴게요. 뚜껑을 벗기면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굉장히 탄탄한 느낌이 들어요. 마치 연두부를 뜯은 것 같은 느낌인데요. 여기 보이세요?
물 같은 게 살짝 이렇게 들어있어요. 제가 물이 쏟아질까 봐. 근데 우리가 어떤 요구르트든 제품 자체를 뜯고 나면 위에 뭐야 이거 하는 류의 액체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한 류의 액체가 실제로 만약에 내가 이 요구르트를 집에서 만든다라고 가정을 하면 유청이 살짝 남아있는 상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유청? 뭐죠? 운동하시는 분들 요즘 다양한 종류의 단백질 파우더 많이 드시잖아요. 그 중에 유청 단백질이라고 불리는 파우더도 굉장히 유행하는 근육을 붙여준다는 파우더 중에 하나인데, 유청이라는 것은 실제 우유 안에 들어있는 두 가지 주요한 단백질 중에 하나예요. 가장 많이 우유에 들어있는 단백질의 이름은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이고, 카제인 단백질 다음으로 우유에 많이 들어있는 단백질이 유청 단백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치즈를 만들 때 우유에서 단백질이랑 지방 성분만 싹 골라서 그거를 일종의 가공 과정을 거쳐서 치즈라는 제품을 만들게 되고, 요구르트를 만들 때도 우유를 유산균과 같이 발효를 시켜서 단단한 형태로 만들게 되죠. 그래서 이 유청이라는 것이 위에 남아있게 되고요. 그릭 요거트라는 것은 일반 요구르트보다 뻑뻑한 질감을 가지게 되는데, 실제 전통적인 방법으로는 유청을 걸러내면서 그릭 요거트의 쫀쫀한 질감을 만들지만, 실제 그리스에서는 그렇게 하는 게 좀 번거로운 과정이기 때문에 그 과정을 거치기보다는 특정한 온도를 맞추면서 유산균을 넣고 발효시키는 방법을 택함으로써 쫀쫀한 질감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 돌아왔습니다. 먹는 시간. 정말 오늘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이 색깔들이 알록달록 모여있네요. 초록색 샐러리, 빨간색 딸기, 바나나, 블루베리까지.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아몬드까지 들었습니다. 제가 이 예쁜 음식들을 들고 나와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그릭 요거트가 전통적인 방법으로는 달지 않고 굉장히 신맛이 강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내 몸에는 좋아요. 충분히 내가 유산균도 먹을 수 있고 불필요한 단 것은 안 먹을 수 있고, 그래서 내가 먹고 싶은데 너무 새콤하고 먹기가 힘들어요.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하시는 분들을 위한 꿀팁 대방출입니다. 자, 군침이 넘어가서 말을 못하겠네. 요거 한번 보실래요? 지금 밑에 하얗게 보이는 게 보통 우리 오픈 샌드위치 하면 뭐 잼도 바르고 생크림도 바르고 하는데, 요 하얀 거 지금 그릭 요거트예요. 정말 퍼먹어도 죄책감이 없는 그릭 요거트 맞고요.
바나나 위에 시나몬 가루 살짝 올릴 수도 있고 딸기 같은 거 이렇게 층층이로 쌓아서 허브 하나 꽂으면 정말 이것은 여러분의 센스 터지는 간식과 파티 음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이런 스타일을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꽉 차는 큰 크기로 만들었지만 크래커 위에 얹으시거나 작은 바게트 사용하시면 진짜 파티 플레이트에서도 너무 좋고 와인이랑 같이 곁들이실 때도 진짜 딱이에요. <laughs> 먹어봐야 되겠죠? <laughs> 아침마다 누가 이렇게 해주면 좋겠네요. 완전 해피하겠다. 같이 사는 남자 보고 있나? 이보시오. 진짜 요리 잘하는 사람이 하는 것 같은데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빵 사죠? 빵집에서 썰어주죠? 딸기 사실 수 있죠? 딸기 써실 수 있죠? 야구르트 사죠? 숟가락으로 바를 수 있죠? 아무런 문제가 없는 진짜 있어 보이지만 정말 세상 간단한 요리라는 거죠. 그리고요, 애들도 좀 이렇게 해줘야 돼요. 너무 맛있다, 인간적으로. 딸기를 먹어봐야 되겠어요. 얘는 귀염둥이 로즈마리를 얹었잖아요. 향이 너무 좋아. 딸기와 요거트의 조합은 진리죠, 이거는. 너무 아깝다, 이거. 어떡해. 여러분, 뭔가 좀 더 토스트를 얇게 한 그런 바게트에다 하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딸기가 워낙 이게 부드러운 질감의 과일이잖아요. 이렇게 먹어도 칼로리 얼마 안 된다요. 뭔가 그 요거트의 이런 보들보들한 식감이랑 지금 이 빵 같은 경우는 약간 쫄깃쫄깃하거든요. 쫄깃쫄깃 식감이랑 딸기에 약간 달콤하고 새콤한 맛이 어울려서 정말 맛있어요. 클리어? 이걸 보여드려야 돼요. 이거 지금 조그만 그릇이라고 생각하면 완전 대오산이고요. 굉장히 크거든요. 아침에 또다시 같이 사는 남자를 소환하자면 여기 요거트 담아가지고 까서 그냥 먹어도 되지만 그래도 우리가 한 번씩 조금씩 아침 시간 여유 가지고 싶을 때 집에 있는 과일 슬라이스해서 얹으시고 돌아다니는 아몬드, 호두 그런 견과류 같은 거 조금씩 얹으시고요. 지금 저는 여기 슬라이스 아몬드를 써서 얘가 납작한 예쁜 모양으로 되어 있지만 슬라이스 아몬드 집에 또 다 안 갖고 계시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요즘 견과류가 유행이라 통 견과류는 많이 가지고 계신단 말이죠. 통 견과 자체를 이렇게 요거트에 집어넣어서 먹다 보면 한 두 알 먹고 나면은 잘 안 먹어질 때 있어요. 그럴 때는 비닐봉투에다 견과류 담으셔가지고 칼등 같은 걸로 이렇게 콩콩콩콩 이렇게 살짝 부수세요. 그렇게 해서 요거트에 섞으시면 완전 딱이죠. 먹어보겠습니다. 다 먹을 수 있지만 여러분 놀라실까봐 다 먹진 않겠고요. <laughs> 얘가 맛있는 이유는 요거트에 당연히 블루베리 딸기는 너무 진리 조합이잖아요. 그게 있어서 맛있기도 하지만 지금 시리얼과 아몬드 슬라이스의 그 바삭바삭함이 있어서 더 식감이 좋아요.
요거트 드시고 나 너무 배 아파 이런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일반 요거트보다 그릭 요거트 선택하시는 게 더 좋아요. 조금 더 속을 편안하게 드실 수 있는 게, 우리가 유제품 먹고 막 화장실 많이 가요, 배 아파요 하시는 분들은 유당불내증이라는 증상을 미약하게나마 가지고 계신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릭 요거트 자체는 일반 요거트보다 유당의 함량 자체가 낮은 케이스들이 많기 때문에 나 요거트 먹으면 배 아파, 우유 먹으면 배 아파 하시는 분들은 그릭 요거트 선택해 보세요. 그렇게 하면서 내 몸이 어느 정도 반응하는지 지켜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이거 맛있다 이거. 이렇게 드시면요, 탄수화물을 진짜 조금 드시고 단백질이랑 비타민을 왕창 드실 수 있다요. 우유 자체가 가지고 있는 영양 성분도 우수하지만 그 우유를 발효시켜서 만든 제품이니까 요거트 자체는 굉장히 건강식품인 거는 맞아요. 다만 너무 단 거, 불필요하게 단맛 너무 많이 나는 거, 그리고 각종 과일맛 요거트 중에서는 첨가물이 들어가 있는 것도 상당히 있어요. 그런 것들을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무설탕이라고 써있는 그릭 요거트 자체는 가장 천연의 요거트에 가까운 형태다라고 생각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반 요거트에서 유청이라는 것을 제거하는 과정을 거쳐야 그릭 요거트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모든 것들을 제거한다라는 것은 그 한 가지만 제거되기가 참 쉽지가 않거든요. 어떤 식품 내의 영양 성분은 다 복합적으로 서로 어우러져 있는 거기 때문에 일반 요거트에서 유청을 제거해내는 과정 내에서 다른 영양 성분의 손실도 간혹 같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단맛을 가미하는 것보단 저는 그릭 요거트 사실 추천입니다. 이렇게 우아하게 재미있게 드시는 방법도 있고요. 가장 단순하게 쌈장 대체제. 이 샐러리를 드시는 분들은 왜 마요네즈에다 꼭 찍어 드실까요? 이것은 마요네즈다 라고 생각하고 드셔보시는 것도 마요네즈보다 훨씬 나아요. 샐러리 또는 채소 스틱 즐기실 때 그릭 요거트를 딥으로 이용하시는 것을 정말 추천이고, 이 딥을 더 풍미가 좋게 활용을 하시려면 아까 시리얼 볼에서도 똑같았던 것처럼 견과를 잘게 부숴가지고 섞어서 딥으로 사용하시면 진짜 괜찮아요. 정말 저는 샐러리, 파프리카 이런 거는 하루 종일도 먹을 수 있어요. <laughs> 지금까지 내 몸에 좋고 내 장도 튼튼하게 해줄 수 있는 그릭 요거트에 대해서 똑띠 따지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뭔가 나 이 식재료 정말 궁금해. 들어봤는데 뭔지 모르겠어. 애매해. 어떻게 먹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언제든지 궁금한 식재료에 대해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무병장수 데이터 시대를 열어가는 이 마당에 뭔들 못 가져올까요? 여러분의 많은 댓글도 기다리고 좋아요와 구독도 늘 기다리는 거 아시죠? 자, 무병장수 데이터 시대를 열어가는 그레이스의 따지는 TV는 다음번에 다시 돌아옵니다. 고맙습니다.